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회사가 금요일 오후에 문을 닫는다면 당신은 행복할까요? 아니면 불안할까요? 최근 한국 사회에서 가장 뜨거운 화두 중 하나가 주 사 점 오 일제 도입입니다. 찬성 측은 이렇게 말합니다. 첫째, 더 많은 휴식은 더 높은 집중력과 생산성으로 이어진다. 둘째, 일자리 나눔 효과로 고용 창출이 가능해진다. 셋째, 삶의 질을 중시하는 글로벌 추세에 우리도 이제 맞춰야 한다. 넷째, 금요일 오후가 사라지면 직장인들의 가족 여가 시간이 늘어나서 사회 전반의 행복지수가 높아진다. 즉, 찬성 측은 주 사 점 오 일제가 삶의 질을 높이고 사회 전반의 활력을 가져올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반대 측은 이렇게 반박합니다. 첫째, 기업 부담이 커져서 인건비와 운영비가 상승한다. 따라서 인원 정리 등 대규모 해고가 시작될 것이다. 둘째, 병원, 식당, 공공서비스처럼 쉬지 못하는 업종은 혼란이 불가피하다. 셋째, 한국의 근무 문화에서 단순히 시간을 줄인다고 생산성이 올라간다는 보장이 없다. 넷째, 결국 임금 삭감이나 서비스 질 저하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 즉, 반대 측은 주 사 점 오 일제가 기업과 사회 전체에 더 큰 부담만 안겨줄 것이라고 말합니다. 물론 또 다른 시각도 있습니다. 완전한 주 사 점 오 일제가 아니라 아이티 기업이나 스타트업처럼 재택 원격 근무가 활발한 업종에서 먼저 시범적으로 도입해 점차 확대하자는 주장입니다. 또는 은행 창구나 공공기관처럼 민원 수요가 일정한 곳에서는 주 사 점 오 일제를 도입하되 교대제로 운영해 서비스 공백을 줄이는 방식도 거론됩니다. 그리고 일부는 개인의 상황에 맞게 재택근무, 탄력근무 같은 유연근무제를 강화하는 것이 더 현실적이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주 사 점 오 일제 미래의 혁신일까요? 아니면 비현실적인 환상일까요? 지금부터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설득력 있는 댓글들이 이 댓글 대전을 완성합니다. 댓글 대전은 건전한 댓글 문화를 지향합니다. 광고나 상대방에 대한 욕설, 비난, 정치, 종교에 대한 댓글은 삭제됩니다. 구독을 눌러주시고 댓글에 참여해주세요. 여러분의 모든 의견은 틀리지 않습니다. 다를 뿐입니다. 나와 다른 생각을 가진 상대방을 존중해주세요.